강의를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보아주실 페이지는 사백삼십이 페이지입니다. 제삼 항 이자율 논쟁의 무효성. 제가 이자율 논쟁의 약사에 대해서 전 시간에 설명을 드렸죠. 음, 그래서 그 무효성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그 이번 강의를 통해서, 이번 시간의 강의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것을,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확신하시게 될 겁니다. 첫째, 유동성 선호설과 대부자금설은 양설 공히 갖가지 오류들로 점철되어 있다. 갖가지 오류들로 점철되어 있다. 따라서 중도통합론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 기존의 오류들을 모아서 통합한 것에 불과하다. 그리하여 지금까지 치러져 온 이자율 논쟁은 결과적으로 자격이 없는 선수들과 권한이, 권한이 없는 심판이 참여해 처리, 치러온 대회이기 때문에 당연히 무효 판정을 받아야 한다. 요컨대 현대경제학은 그것이 자신의 일익으로서 현실을 직시하는 이자율 결정이론을 진심으로 필요로 한다면 기존의 이자율 결정이론들에 대한 미련은 완전히 떨치고서 저자의 유량 자금설을 허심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제가 이렇게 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 유동성 선호설의 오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류. 첫 번째 오류는 이미 누차례 설명드린 건데 다시 한번 강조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류입니다. 그러면은 이걸 제가 그림을, 여러분은 그림 삼을 보시면 되는데요. 사백삼십사 페이지인데 여기서 그림을 그리려면, 아, 이렇게 그려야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그림을 두 개로 그리는데, 자, 이거는 이자율이고요. 이것도 이자율입니다. 이자율 R이고 얘는 그 통화량이죠. 그러면 그 이자율 결정, 이자율은 어떻게 결정되죠? 저의 이론에 따르면은 에프에스, 유량자금 공급이죠. 유량자금 공급과 유량자금 수요입니다. 유량자금 수요, 에프디. 유량자금 수요가 일치하는 이 지점에서 결정이 됩니다. 이자율은 여기서 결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런데 케인즈는 유동성 선호설에는 이게 화폐, 존재하는 화폐양이고요. 너무, 너무 이렇게 그렸나? 아니, 그냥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그냥 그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쪽이 짧아가지고 짧게 그렸는데 이게 화폐 수요입니다. 화폐 수요. 그러면 케인즈의 유동성 선호설은요, 이자율이 여기서 결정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여기서 결정된다고. 그런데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현실의 경제에서는 화폐 공급과 화폐 수요가 일치한 상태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현실의 경제에서는 언제나 매 시점에 있어서 막대한 양의 초과분의 화폐가 존재하고 있어야 합니다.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를 들어서 시장 이자율이 결정된다고 하면 이 수준, 이 수준에서 예, 알이 시장 이자율은 저의 이론에 의해서 결정되고요. 이 수준에서 화폐 시장을 쳐다보게 되면은 당연히 막, 그림은 좀 짧게 그렸지만 이 막대한 규모의, 막대한 금액의, 막대한 금액의 초과분의 화폐가 존재해야 됩니다. 화폐가 존재합니다. 케인즈는 이자율이 여기서 결정되고 봤고요. 정론은 여기서 결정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케인즈의 유동성 선호설은 당연히 틀린 거죠. 틀린 겁니다. 제가 이렇게 크게 X자 그었죠. 존경하는 정신적인 스승인 케인즈의 이론에 이렇게 X자 긋는 거는 불경스러울 수도 있지만 여러분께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X자를 그렸습니다. 이게 첫 번째 오류입니다. 첫 번째 오류. X를 다시 긋겠습니다. 어차피 틀린 거니까. 예, 이거는 틀린 겁니다. 이거. 틀린 거예요. 틀렸습니다. 여기서 결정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오류입니다. 자, 시장 이자율의 결정에 통화량이 영향을 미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방식으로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닙니다. 저의 경우에도 통화량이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거는 저 저희 경우도 예, 예컨대 저 본원화폐 총액을 본원화폐 총액을 저 증가시키게 되면요. 아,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면 얘가 유량자금 공급이 이렇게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오른쪽 이동해갖고 오른쪽 이동해서 이자율이 떨어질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통화량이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거는 케인즈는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이렇게 해서 뭐 통화량을 늘리게 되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통화량은 별로 안 쓴다고 그랬죠. 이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 본원화폐 총액, 중앙은행이 돈을 더 찍어내면 그러면 자금시장에서도 유량자금 공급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늘어납니다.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이자율이 떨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아무튼 통화량이 영향을 미치는 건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화량이 이자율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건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자율은 여기서 결, 화폐 시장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이 유량 자금 시장에서 결정되는 겁니다. 의연히. 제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만년필의 시장 가격이 그것의 결정에 볼펜의 공급량이 많은 영향을 미침에도 불구하고 의연히 만년필 시장에서 결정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시장 이자율도 그것의 결정에 통화량이 많은 영향을 미침에도 불구하고 의연히 자금시장에서 결정되는 것이다. 이게 두 번째 오류입니다. 세 번째 오류. 유동성 선호설은 그 시각이 협소하여 부의 배분 대상의 범위를 사실상 화폐와 채권만으로 한정하고 있다. 맞죠? 여러분 케인즈의 유동성 선호설이나 그 이런 이론들을 설명한 거 보게 되면은 웰스, 웰스가 꼭 뭐 화폐하고 채권으로만 구, 그 구성된 것처럼 이렇게 전제하고서 이론을 전개하고 있죠. 잘못이죠. 우리들의 부가 그 두 종류 자산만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까? 아니죠. 현실에 다가서기로 한다면 저자의 유량자금설이 직시하고 있는 바와 같이 화폐와 채권뿐만 아니라 대차증서와 주식 및 실물자산 등도 각각 엄연히 부의 중요한 배분의 대상이 됩니다. 네 번째 오류입니다. 유동성 선호설은 그 시계가 협착하여 신규 저축에 의해 부가 부당하게 측면, 축적되는 측면을 예시, 예사로 무시하고 있다. 예를 들면 동설은 의뢰 부의 크기가 일정 불변이라고 가정하고 있는 것이다. 부의 크기가 일정 불변이라고 가정하고 있는 것이다. 여기서 그 케인즈 이론에서는 보통 부를, 부에도 또 이렇게 짝대기 긋죠, 그죠? 그래갖고 이거는 M 플러스 B로 구성된다. 그리고 엠디 플러스 비디로 뭐, 뭐 이렇게 돼 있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래갖고 부의 배분 대상의 범위를 이렇게 그 제한하고 있는데, 부, 이 부라는 게 고정돼 있습니까? 그러면 아니죠. 우리가 그 시간이 지나가면서 생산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럼 국민 생산물의 그 생산이 이루어지고 국민 소득이 생기면 그 중에 일정 부분을 가지고 신규 저축을 하지 않습니까? 신규 저축에 의해서 이 웰스 늘어나는 겁니다. 신규 저축에 의해서. 이런 측면을 유동성 선호설은 기본적으로 무시하고 있습니다. 무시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오류, 아까 설명드렸는데요. 유동성 선호설은 그 시야가 협의하여, 아주 좁을 애자 쓰는 거죠. 좁을 협자, 좁을 애자, 협의하여 제반의 부리증권 가운데 시장 이자율 결정에 참여한 것은 기발행 채권뿐이라고 간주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동설은 어떻게 설명하고 있죠? M 플러스 B, 엠에스 플러스 비에스. 그러니까 존재하는 화폐양과 존재하는 그 채권의 양하고 이게 이제 그 웰스에 의해서, 그것도 또 고정되는 웰스에 의해서 이게 엠디 플러스 비디 이렇게, 이렇게 이제 그 설명하고 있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이 식은 뭐 어떻게 설명하냐면요. 엠에스 equal, 엠에스 equal 이제 이쪽이 커지면, 이쪽이 커지면 얘가 작아지고 뭐 이렇게, 아니, 요 차액이 같아진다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 이것의 합계액과 이것의 합계액과 이것의 합계액이 이제 같아야 되니까, 같아야 되니까 결국은 얘하고 얘가 같아질 때, 얘하고 얘가 같아질 때 얘하고 얘도 같아진다라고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결국은 그 시장 이자율 결정에 참여하는 부리증권은 뭐만 참여하는 겁니까, 지금? 얘로만 설명 다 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니까 그 여러 가지 세 종류 증권 중에 기발행 채권만, 기발행 채권만 참여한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네 종류 채권이죠. 네 종류 채권 중에 우리는 세 종류 채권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케인즈는 기발행 채권에 의해서만, 여기에 의해서만 기발행 채권만 이자율 결정에 참여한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네. 잘못이죠. 시장 이자의 결정에는 이런 논의에서는 신규 채권이나 신규 대차증서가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거죠. 그런데 현실에 있어서는 신규 대차증서와 신규 대차증서와 신규 채권, 신규 채권 이 세 가지가 다 이자율 결정에 참여하는 건데요. 케인즈는 요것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도 잘못된 겁니다. 자, 대부자금설의 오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요? 대부자금설의 오류는 이건 더 볼 필요 없죠. 아, 여러분들 그 책을 보시면 알지만 대부자금설은요, 꼭 요거 신규 대차증서만 이자율 결정에 참여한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범위가 제한되어 있는 거죠. 범위가 제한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그 이 시간은 설명을 생략하겠지만은 그 hoarding and dishoarding이라는 거 있어요. Hoarding. 화폐 퇴장이라고 하죠. Hoarding of money. 화폐 퇴장인데 그 숨길 장자 쓰죠. 숨길 장자. 퇴장, 퇴장 이렇게 감출 장자 쓰는 게 퇴장이죠. 퇴장. 저 무대에서 물러나는 퇴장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dishoarding of money. Dishoarding은 이제 한자로 쓰면 방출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방출. 그래가지고 저 좀 더 가공된 대부자금설에서는 뭐 이런 개념까지도 이렇게 다 더해가지고 대부자금 공급하고 대부자금설을 조금 확장해서 설명하고 있지만요. 기본적으로 대부자금설은 신규 대차증서의 수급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예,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이 세 개 증권에 대한 수급이 다, 그, 합, 다 반영돼가지고 수요 공급 곡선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것만 바라보기 때문에, 예, 아까 케인즈가 이것만 바라보듯이 얘도 이것만 바라보기 때문에, 예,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류. 대부자금설은 부의, 부의, 웰스, 웰스의 배분 대상의 범위를 대차증서만으로 한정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가공된 이론에서도 그 범위에 기껏해야 이런 식으로 화폐를 추가적으로 포함시킨 데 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에 다가서기로 한다면 저의 유량자금설이 직시하고 있는 바와 같이 화폐와 화폐와 이 화폐와 요때의 화폐와 이 대차증서뿐만 아니라 채권, 주식, 실물자산 등 이런 것들도 각각 엄연히 부의 중요한 배부 대상이 됩니다. 세 번째 오류, 대부자금설은 내적 논리 정합성마저 결하고 있다. 예를 들면 동설은 그 가공된 버전에서 화폐 방출은 당연히 대부자금 공급의 한 구성 요소가 되고 화폐 퇴장은 당연히 대부자금 수요의 한 구성 요소가 된다고 전제하고 있는데요. 기실에 있어가지고 화폐, 이것과 화폐 퇴장과 화폐 방출은 대부자금 공급, 대부자금 수요나 대부자금 공급하고 논리적으로 아무런 관계 없습니다. 아무런 관계 없어요. 하, 제가 참 너무 어이가, 어이가 없습니다. 아, 여기서 제가 설명을 생략하겠지만요. 진짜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화폐 퇴장하고 대부자금 수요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데 여러분들 교과서에는 버젓이 대부자금 수요 중에 이 hoarding of, hoarding of money가 대부자금 수요의 한, 한 요소를 이룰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고 이 화폐 방출이 대부자금 공급의 한 요소를 구성하고 있을 수 있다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이 대목에서는요, 어, 어떤 경제학자가 그랬죠. 그, 어, 소득주 성장론이 옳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의 그, 이분들의 그 논의를 보게 되면 울고 싶은 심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어느 학자가 하셨더라고요. 최근에. 저도 사실 이런 걸 보게 되면 이제 울고 싶은 심정입니다. 어떻게 기존 경제학의 수준이 이 정도밖에 되지 않을까. 정말 제가 울고 싶은 심정입니다. 울고 싶은 심정으로 <laughs> 제가 강의를 해야 되고요. 오히려 실소가 나옵니다. 웃음이 나옵니다. 자, 아, 제가 너무 좀 과격한 발언을 했네요. 대단히 죄송합니다. 너무 과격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잘못은 제가 한 게 아니죠. 어, 잘못된 이론을 가지고 인류의 판단 이성을 지난 팔십이여 년간 마비시켜온 기존 경제학자들이 잘못한 겁니다. 저의 잘못은 아닙니다. 저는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을 따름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잘못을 교정할 새로운 이론을 제시하고 있을 따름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사백삼십구 페이지 제육 항 결론 읽겠습니다. 이제 독자 제위께서는 저자의 유량자금설이 유동성 선호설과 대부자금설 각각의 부분성 및 비현실성을 수정하는 종합적이고 합현실적인 이자율 결정 이론, 이론이라는 것을 이미 간파하셨을 것이다. 재차 강조하거니와 저자의 유량자금설이 직시하고 있는 바와 같이 시장이자율이 유량자금 공급과 유량자금 수요를 균등화시키는 수준으로 결정된다는 사실은 경제학에서 균형이라는 개념이 그 논리적 근거를 상실하지 않고 그대로 존속할 수 있는 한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준엄한 현실이며 또한 어느 누구도 훼손할 수 없는 견고한 철칙인 것이다. 그리하여 유동성 선호설이 맞다고 주장하는 일방의 견해와 대부 자금설이 맞다고 주장하는 타방의 견해가 선수들로 출장하고 양설이 모두 맞으며 단지 각기 동일 주화의 일면식만을 강조하고 있을 따름이라고 주장하는 중도 통합론이 심판으로 가담하여 장장 칠십여 년 동안, 현재 기준으로는 팔십여 년 동안 연면이 벌여온 이자율 논쟁도 저자의 유량 자금설의 등장으로 그 존재의 이유가 소멸됨에 따라 바야흐로 창연히, 슬프게 창연히 종언을 자고 스스로 고한다. 창연히 종언, 엔드죠. 엔드, 끝난다는 거죠. 창연히 종언을 자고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하여 있는 것이다. 사필 귀정인 것이다. 네. 여러분, 아, 장시간 동안 제 졸강을 경청해 주시느라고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아, 제가 아, 어떻게 묘하게 저 이번 강의 시간요, 이번 시리즈 강의에서는 사실 기존 경제학을 대상으로 너무 아, 신랄하게 공격을 많이 했죠. 사실 케인즈도 고전 경제학을 대상으로 아주 예리한 공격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리한 공격을 하고 나서 이 저의 공격이 너무나 그 저 공격적이었다면, 공격적이었다면 좀 너그럽게 용서해달라고 양해를 구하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의 기존 경제학에 대한 비판 그리고 공격이 너무나 날카로웠다면 좀 너그럽게 너그럽게 바다 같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냥 강의 재밌게 하려고 그랬다 이렇게 그냥 이해, 이해하시고요. 넘어가 주시기를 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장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또 다음 강의 시간 때 여러분을 뵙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승을 기원합니다.